안녕하세요, 담드Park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매트 중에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소중한 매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매트들이 주름이 잡혔을 때 복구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갖고 저번 시간에는 매트 세탁법을 소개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어서 매트 주름 제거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깔개, 천, 분무기, 다리미! 준비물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하지만 요즘에 가정에 다리미가 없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리미를 이용하는 방법이 제일 효과적이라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다리미가 없으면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 매트 위에 무게가 좀 있는 물건을 장시간 올려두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해봤을 때 결과적으로 눌린 자국도 생기고 효과가 좋지 않아 추천은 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인 주름진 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주름진 게 티가 안 나는데 바로 옆에서 이렇게 찍어보면은 주름 자국이 선명하죠? 여러분도 이것보다 더 심할 수 있는데 거의 대부분 이 정도 수준의 주름 자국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직접 하면서 차례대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기본 다리미질이랑 똑같아요. 매트 아래 깔개를 깔아줘요. 그리고 그 위에 다리미질할 매트를 깔고 그 매트 위에 천을 올려줘요. 제가 천이 없어갖고 앞치마로 대신했거든요. 얇은 앞치마로. 그 다음은 얇은 천 위에 분무기로 완전 적시지 않고 그냥 물이 묻을 정도의 물을 뿌려줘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리미의 온도는 가장 약하게 해줘야 돼요. 가장 약하게 1단계로. 그래서 다리미 하는 방법은 다리미로 이 상태에서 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누른 상태에서 떼지 않고 조금 움직이고 살짝 눌러주고 움직이고 눌러주고 움직이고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다리미를 떼시면 안 돼요. 떼지 않고 붙은 상태에서 누르시면서 온도는 절대 높게 하시면 안 돼요. 낮게 해야지 고무와 천이 분리가 안 돼요. 중간중간에 보셔갖고 주름이 펴졌나 안 펴졌나 확인하셔야 돼요. 효과 없나요? 효과가 없다. 좀 세게 해볼까? 좀 세게 눌러볼까? 사실 영상 폭파다. 주름이 더 없는데 오히려 영상 폭파다. 안 펴지지 이거? 실패다. 매트는 피는 방법 없다. 자, 다리미를 다 했는데 한번 보니까 방법이 없어요. 주름이 안 펴져요. 망했어. 이번 영상은 폭파다. 고무라서 이 늘어난 건 다시 필 수가 없나봐요. 정 안 되시면은 집 근처에 있는 세탁소에 가갖고 드라이클리닝 맡기세요. <laughs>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폭망으로 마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